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내 몸을 저격하는 어떤 물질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이 물질은 심혈관 질환, 관상동맥 질환, 뇌졸중, 혈관 내피 기능장애, 우울증, 인지기능 저하, 치매, 골다공증, 다시 말해서 심장이나 혈관, 뇌 또는 골다공증, 뼈에까지 아주 유해한 영향을 미치는 물질입니다. 이 물질을 알면 우리가 피하면 되겠죠. 이 물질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인데, 이 호모시스테인은 메티오닌이라는 필수 단백질, 우리가 외부에서 들여오는 메티오닌이라는 물질을, 단백질을 먹고 난 뒤에 대사 과정에서 생기는 물질이에요. 호모시스테인은 열한 개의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인 메티오닌이 시스테인으로 대사될 때 생성되는 중간 산물이에요. 강력한 산화제입니다. 우리 몸에 아주 해롭죠. 동물성 단백식품을 섭취했을 때 호모시스테인이 많이 생성됩니다. 여러분, 산화제가 우리 몸에 질병을 일으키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원인이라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메티오닌은 체내 단백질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디엔에이를 만드는 일에 관여합니다. 포유류의 대사 과정에 필요합니다. 면역, 어, 선천 면역 체계 기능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소화 기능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필요한 물질을 우리가 안 먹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하면 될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메티오닌의 대사 과정이에요. 메티오닌은 어, 우리가 밖에서 먹어야 됩니다. 음식으로 섭취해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서 호모시스테인으로 을 거쳐서 시스테인과 타우린이라는 단백질을 만드는데요. 많이 그냥 쉽게 생각하시는 것이, 아, 건강을 위해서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먹는다고 그대로 단백질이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몸에서 다시 분해되어 갖고 다시 만드는 일을 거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고 단백질이 충분하게 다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자, 한번 살펴보실까요? 메티오닌을 분해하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이 되는데, 그 과정을 거쳐서 우리 몸에 필요한 시스테인이나 타우린 같은 물질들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비타민 비 식스, 비 나인, 비 트웰브가 부족하면 호모시스테인이 굉장히 많이 축적되게 돼요. 그러면 메티오닌으로 다시 가기도 하고 악순환이겠죠. 아, 그러면 이게 많이 축적되면 심장병, 치매, 혈액응고, 동맥경화, 뇌졸중 위험, 인지기능 저하, 골다공증 같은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만들어진 시스테인과 타우린은 단백질 생합성에 사용되는 알파 아미노산이고요. 그 다음에 타우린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해서 각성과 집중력을 향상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물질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메티오닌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하면 여러 암세포와 주요 종양들, 특히 증식과 전이에 메티오닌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메티오닌과 메티오닌을 가운데 두고 암세포와 면역세포들이 이렇게 싸움을 벌인다고 생각하면 암세포가 메티오닌을 끌어가면 암증식 전이되고요. 면역력은 낮아지겠죠. 반대로 면역세포가 끌어오면 면역력이 강해져서 암세포가 죽겠죠. 그런 중요한 역할들을 합니다. 종양세포는 정상세포 조직에 비해서 메티오닌의 제한에 더욱 민감하고 이를 메티오닌 의존 영양요구 현상이라고 합니다. 정상세포는 메티오닌 제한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지만 종양세포에서는 메티오닌 의존성 증가는 특정한 대사 결함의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메티오닌 식이, 그럼 암증식을 줄여주겠죠. 특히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폐암을 비롯한 생존, 증식, 전이에 메티오닌 의존성을 보이는 암들을 조절하는 중요한 전략의 하나이다. 이런 암들을 조절하려면 메티오닌이 적게 들은 식이를 섭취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죠? 특별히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폐암 많이 발생하는 암들이죠. 동물성 식품이 포함되지 않은 식단, 즉 채식에는 메티오닌이 적습니다. 적고 부작용도 훨씬 덜합니다. 메티오닌의 일일 권장 섭취량은 십구 세 이상에서 약 영 점 구 내지 일 점 공삼 그램 정도 섭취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요. 심장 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고 관상동맥 질환 위험을 높이고 뇌졸중 위험을 높이고 혈관 내피 기능 장애 위험을 높이고 우울증 위험을 높이고 인지기능 저하 위험을 높이고 치매 위험을 높이고 골다공증 위험까지 높인 심장과 혈관과 뇌와 그 다음에 뼈에까지 이렇게 위협적인 물질이 뭐였죠? 호모시스테인이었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양을 줄이려면 우리가 뭘 줄였으면 좋겠어요? 메티오닌 섭취량을 좀 줄이고 현명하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번 보면 메티오닌이 어디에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금방 볼 수 있잖아요. 생선에는 오백팔십삼, 닭고기 사백사십오, 계란 이백이십구, 쇠고기 백팔십오, 우유 백칠십칠. 그 다음에 과일, 견과류, 채소, 통곡류 종류에 보면 아예 뭐 사십, 오십, 이십육, 삼십구 아예 백 단위도 못 미치죠. 그래서 육식보다 어, 생선을 먹는 것은 굉장히 더 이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생각 다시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메티오닌과 아스파라긴산이 암세포 분열과 암전이에 사용된다는 연구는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식물에 포함된 메티오닌 양은 양도 적게 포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아무리 먹어도 건강상에 문제가 없다는 것이 여러 정, 연구들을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선택하실 것은 육식을 조금 더 줄이시고 채식으로 조금 더 많이 넘어가시는 것이 여러분 건강에 훨씬 더 이롭다는 것을 각종 연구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리니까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하셔서 건강을 잘 챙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